최근 전문 분야의 서적을 보유한 도서관들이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인데요. 아동이나 전통문화 등 그 분야가 참 다양하죠. 그렇다면 혹시 식생활 교육과 관련한 도서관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 전문 분야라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곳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책장 가득 빽빽히 들어서 있는 책들, 자세히 살펴보니 어린이를 위한 식생활 교육책부터 일반 식생활 관련 책까지 다양합니다. 이렇게 식생활 교육과 관련된 서적들이 가득한 이곳, 바로 2014년 설립된 식생활교육 전문 도서관입니다.
저희 국내외 식생활 관련 전문 자료나 콘텐츠 같은 거를 수집해서 활동가와 이용자들한테 서비스하고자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도서관에서는 식생활 교육과 관련한 기존의 책을 소장하고 있을 뿐 아니라 직접 전문가들이 모여 책을 발간하고 있습니다. 녹색 식생활 길라잡이와 엄마 밥 주세요 등이 이곳에서 발행된 책들입니다. 이러한 식생활 관련한 전문 서적을 보고 싶다면 누구나 도서관을 이용해 열람할 수 있는데요. 이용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며 입구에서 방명록을 작성한 뒤 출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은 현재 회의실로서도 활용되고 있는데요. 사전에 담당자에게 가능 여부를 확인해 예약하면 이용 가능합니다.
우선은 사서분께서 가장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좋고요. 전문적인 자료를 이용하는데 자료가 구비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자료를 참고하는데 좋습니다.
한편 식생활교육 전문도서관은 오프라인뿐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서 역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회원가입을 한 후 찾고자 하는 책을 검색하면 원문 정보를 제공받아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홈페이지에는 사서가 추천하는 책과 신작 자료 등에 대한 정보도 자세히 담겨져 있습니다.
책 보시고서
전문 분야 중 하나로서 정보를 얻기가 쉽지는 않았던 식생활 교육 분야.
저희가 2009년도에
하지만 이제 식생활교육 전문도서관을 찾아 건강하고 올바른 식생활 정보들 마음껏 누려보는 건 어떨까요?